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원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통제할 수 없는 어, 한 가지가 있죠, 우리가. 어, 그 부분은 그 죽음이지 않습니까? 그 외에는 여러분들께서 아마 대부분은 통제가 가능하죠. 어, 근데 통제가 왜 지금 가능하지 않느냐, 가능하지 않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 그거는 너무 많은 집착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이른 시간 내에 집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으로 제가 한번, 어, 제 나름대로 의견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느냐면, 어, 우리 집합 건물에서는 보면, 어, 전국 각지에서 보면, 어, 많은 환자, 어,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어, 최근에는 보면 여러분들 케이비에스나 그 에스비에스나 이런 데 보면 또 그 월세를 좀 줄이면서 관리비를 좀 부풀리는 이런 상황들도 좀 많이 있죠. 음, 이거는 뭐 이게 최근에 뿐만 아니고, 어, 지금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서울부터 해서 경기도, 뭐 대구, 뭐 부산, 전, 전라도 쪽에 이런 쪽에는 대부분의 이게 건물주가, 아, 이게 관리비를 너무 많이 부풀려서 그 입점주분들, 특히 임차인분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곳도 어, 실제 좀 많이 있죠. 어, 이런 상황에 제가 집합 건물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의 비리들도 있고 부조리도 있고 이랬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어, 제가 이렇게 아까 제일 모두에 말씀드렸던 통제할 수 없는 죽음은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 말은 결국에 우리는 죽음 앞에 좀 겸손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집착을 버리고 좀 받아들여야 되겠죠. 어, 좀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어떻게 보면 평정심이 차도고 용기가 이제 생기는 거죠. 제가 왜 이렇게 죽음이라는 말씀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드리냐면, 어, 정작 우리는 인간이라는 것은, 어, 결국에, 에, 그 죽음도 어떤 자연의 한 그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가 좀 받아들이고 있죠. 하다 보면 정말 이렇게 죽음, 내한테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걸 받아들인다면, 그럼 정말 두려운 것은 우리가 죽음이 아니고 내가 진짜 정말 제대로 살고 있는지, 남한테 피해를 주고 있지 않은지, 집합 건물에 법률에 위반되어서 하고 있지 않은지, 내 이익만을 위해서 남들한테 피해를 주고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우리는 곰곰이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자세입니다. 어, 그, 근데 왜 그러면 대부분의 있는 집합 건물에서는 자기의 이익만 생각하고, 어, 그 남들의 피해를 주는 거에 대해 생각을 못 하느냐라고 하면, 어, 그런 분들은 있죠. 어, 죽음에 대해서 좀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그럴 것 같아요. 어, 결국 우리는 늘 여러분들께서 있죠. 음, 집합 건물에 부조리가 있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이게 전국 각지에서 연락이 오시면, 어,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거든요. 뭐가 두렵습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두려움이 뭘까요? 라고 물어보면, 아, 저런 사람들이, 어, 기득권에 있는 사람들이 그 법률에 위반하면서, 어, 사람들한테, 에, 굉장히 가해를 하고 이러는데 나한테도 해코지하면 어떨까요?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여러분들께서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부분에 다시 한번 고민을 좀 해보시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내일이 죽는다면, 오늘 죽는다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겠냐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죽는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오히려 삶에 대해서 용기가 생길 거라고 봅니다. 제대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으로 해서 여러분들 용기가 생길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잘못된 부조리에 대해서는 당당하게 예, 바꿔 나가실 거라고 분명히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건물, 과연 우리 집합 건물은 안 된다고 여러분들은 말씀하시는데 과연 안 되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한 분 한 분이 실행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소유자분들이 문제다, 입점주분들이 문제다, 누군가가 문제다, 국가가 문제다 이렇게 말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각자가 잘못된 부조리에 대해서는 알리고, 어떨 때는 소송할 건 하셔야 되고, 어쩔 수 없을 때 전체 그 공동체에 피해를 줄 때는 또는 고소고발할 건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반듯하게 모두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한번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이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어, 그 속에서 집합 건물과 함께 한번 연관을 한번 시켜보시면 어떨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평정심 이후에 찾아오는 용기를 분명히 가질 거라고 저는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어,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어, 그 외에 여러분들 각종 그 현실적인 집합 건물과 관련된 사항들은 개별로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을 분명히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한테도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대법원 판례에 있는 것들, 어, 그 대법원 치시면 여러분들 사이트 들어가면 주요 판결 안에 판례들이 나와 있으니까 좀 살펴보시고 있죠. 어, 그리고 스스로도 공부를 좀 해주시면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 집합 건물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이트들도 있으니까 아, 그런 것들도 좀 많은 참고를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이 어, 어, 굉장히 공정하고 음, 효율적으로 자산가치가 높아질 수 있도록 우리 소유자, 입점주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길, 그리고 직원분들도 복리후생도 잘 될 수 있는 이런 거는 이런 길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한 어떤 어, 이기적인 사람들이 또는 단체가 아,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용기를 가지고 바꿔나가도록 모두가 노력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